어땠어?
아, 좋았어. 아, 공짜로 이렇게 좋은 공연을 볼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어.
그니까.
어,
기대를 하나도 안 했었어, 사실.
어. 아까 첫 번째 노래 듣는 데는 살짝 울컥하더라고.
살짝 울컥했어?
어, 살짝.
먹먹하더라.
어. 아, 진짜.
음,
네, 저기를 갔다 오니까 저때 사람들이 왜 종교적 믿음이 그렇게 깊었는지 국가 단위로 심지어 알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.
음, 음. 그니까, 나도 없던 신앙심이 생길 정도인데.
응, 응. 그러니까 그게 뭔가 희망차거나 밝고 막 그런 게 아니라 좀 절실해. 어제도 좀 비슷하게 얘기를 많이 했었지만 종교적 믿음이 되게 애절하고 절실하고.
맞아.